어떤 일에 결과가 확실하게 보상이 되어진다. 그러면 헌신도도 높아지고 공동체성이 더 강화가 됩니다. 신앙은 어떨까? 신앙에도 이런 확실한 보상이 주어집니다. 바울은 오늘 디모데에게 그것을 설명합니다. 바울의 일생에 하고 싶은 말 이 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내가 그 일을 위해서 이렇게 살았더니 이렇게 사는 사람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말씀을 전하는 것이 바울에게 쉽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따르지 않고 허탄한 일에 더 힘을 쓰는 그런 때였습니다. 세상의 풍조와 사조가 달라지고 있지만 그러나 바울은 어떻습니까? 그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험한 길을 걸어갔고 배를 타고 갔고 그리고 유대인의 박해와 로마 감옥에 가는 그런 여러 가지 고통을 그가 겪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인상적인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내가 여행을 오래 해가지고 여독이 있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겠다, 좀 쉬었다 하겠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감옥에 있는데 이 감옥에서 벗어나서 내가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지금 그 순간 오늘 할 수 있는 일 내일로 미루지 않고 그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바울은 여러 가지의 그 조건과 상황이 훌륭한 사람입니다. 유대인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는 이방인의 사도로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고 떠납니다. 베드로가 삯을 받으며 복음을 전하지만 자기는 교회에 짐이 되지 않기 위하여서 텐트 메이커가 돼서 자비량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와 같은 분투, 하나님을 그 위한 그 열심, 이것이 바로 의로운 재판장을 기쁘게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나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나에게 의로운 재판장이 계시는데 그분이 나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바울은 디모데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그 복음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거대한 담론이 있습니다. 시류가 있습니다. 이것을 따르지 아니하고 몸과 영혼을 주관하시는 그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세상보다도 이 땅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더 큰 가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위하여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